자, 로스트아크에는 숙제가 존재하는데요. 하루에 해야 할 일과 주마다 해야 할 일이 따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하루 동안 하면 좋은 것들을 위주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카오스 던전인데요. 카오스 던전은 하루에 총 2번을 갈 수 있습니다. 공명의 기운을 50을 소모하는데 하루에 총 100을 채워주기 때문이죠. 만약에 하루에 2회를 가지 않고 다음날로 넘어갔으면은 휴식 보너스라고 있는데, 이 휴식 보너스가 다음날에 한 판에 보상을 2배로 줄 수 있는 만큼 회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즉 이제 두 판 중에 만약에 한 판만 가고 다음날로 넘어갔다. 그러면 휴식 보너스가 10이 차서 절반만 차게 되는 거고요. 두 번을 다 안 갔으면 20이 찹니다. 근데 이제 한 판에 20을 소모하기 때문에 10이면은 보상을 2배로 못 받는다는 소리죠. 결론은 하루에 그냥 두 번을 다 도는 게 이득입니다. 카오스 던전은 이제 다양한 재화들이 떨어지는데요. 여기서 핵심이라고 봐야 될 점은 tripod의 스킬 레벨을 이제 올려줄 수 있는 방어구들을 여기서밖에 드랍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dimension cube랑 태양의 회랑 입장권을 카오스 던전에서 드랍을 하기 때문에 거의 이거는 무조건 가야 한다고 봐도 무방한 곳입니다. 카오스 던전은 솔플도 되고 파티도 되는데요. 저는 웬만하면 솔플을 추천합니다. 파티를 하면은 그만큼 몬스터가 배로 강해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솔플 할 때 팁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여기에 보시는 이 노란 몬스터들은 처치 시에 쿨 타임을 줄여주는 구슬을 드랍합니다. 두 번째 방에서 이제 몬스터를 쭉 모아서 세 마리가 모이게 되는데, 이 세 마리의 각성기를 한번 쓰면은 보시면은 각성기의 쿨 타임이 매우 빨리 돌아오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스가 생성될 때쯤에는 다시 각성기의 쿨 타임이 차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각성기를 한번 더 써서 무난하게 방을 패스하시면 좀 더 빨리 클리어를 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은 가디언 토벌인데요. 카오스 던전이랑 마찬가지로 하루에 2회를 돌 수 있습니다.
1회 할 때마다 수확한 가디언 영혼에 이렇게 보스들이 들어가죠. 똑같이 휴식 게이지도 하루에 두 번을 안 돌았으면은 20이 차기 때문에 다음날은 한 판의 보상이 2배입니다. 여기서는 주로 명예의 돌파석을 드랍을 하는데요. 여기에서 떨어지는 돌파석은 거래가 가능합니다. 본캐는 적정 레벨의 가디언을 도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데요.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여기 이그렉시온을 돌게 되겠죠. 흑야의 요원은 잘 안 가려고 하시더라고요. 좀 어렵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본캐는 그렇다 쳐도 부캐를 다 여기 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요즘에 메타라고 불릴 수 있는 것이 1325만 돼도 이 아래에 있는 벨가누스를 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쩔을 받는다는 소리죠. 다른 게임에 비유를 하자면은 여기서 나오는 이제 위대한 명예의 돌파석을 쩔값을 내고 이 돌파석을 내가 사용하지 않고 경매장에 팔게 된다면은 훨씬 더 많은 값어치를 하기 때문에 골드가 복사된다는 느낌이죠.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경매장에 사는 것보다 훨씬 이 벨가누스 쩔을 받게 되면은 명예의 돌파석을 더 빨리 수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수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굳이 내가 팔지 않고 직접 사용을 해도 이득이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다들 부캐를 여기 이제 벨가누스 버스를 받게 됩니다. 근데 주의를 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휴식 보너스가 없는 상태로 벨가누스를 가게 되면은 그거는 손해입니다. 쩔을 가게 된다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부캐를 보내실 생각이 있다 그러면은 최소 이틀 동안 그 캐릭의 가디언 토벌을 가지 않아야 휴식 보너스가 40이 차오르기 때문에 쩔 한번 받을 때 40을 소모하기 때문에 그거를 미리 마련을 해 두시고 그때 쩔을 받으셔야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가디언 토벌의 핵심은 바로 질풍룬을 얻을 수 있는데요. Alt D를 누르시면은 아이템 사전이 나오는데 여기서 질풍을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지금 로스트아크에 있는 모든 질풍룬의 수급처가 나옵니다. 눌러보시면은 가디언 토벌 4단계, 5단계, 6단계가 이렇게 존재를 하죠. 이 말은 지금 현재 가디언 토벌은 이렇게 4단계, 5단계, 6단계를 주로 도는 구도기 때문에 여기에서 각각 질풍을 하나씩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음 구역을 넘어가기 전에 질풍을 얻었다 이러면은 이득인 거죠.
굳이 또 안 와도 된다는 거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본캐가 다음 구역을 넘어가는 동안 질풍을 얻지 못했다. 그러면은 부캐를 이용해서, 예를 들어 저는 4단계가 없으니까 4단계 같은 경우에는 부캐를 이용해서 혹한의 헬가이아 같은 제일 쉬운 애들을 공략을 해서 질풍룬을 얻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죠. 다들 질풍룬에 열광을 하는 이유가 스킬의 공격 속도, 그 시전 속도가 엄청나게 많이 오르는 거기 때문에 DPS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질풍은 거의 없어서는 안 될 룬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그래서 우리는 귀찮더라도 가디언 토벌을 매일매일 돌아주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은 에포나 1회인데요. 에포나 1회는 1일과 주간이 있습니다. 1일 에포나만 오늘 설명을 드리자면은 하루에 3번 완료할 수 있고요. 저는 이미 다 했고요. 근데 이제 보상을 보시면은 명예의 파편, 실링 이렇게 대다수의 많은 재화들을 각각 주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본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주로 돌파석이 모자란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로 본 캐릭터들은 에포나를 돌파석을 주는 것들을 위주로 수행을 하게 되죠. 그게 뭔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에포나의 이 검색창에 돌파석이라고 검색만 하셔도 지도상에 있는 모든 돌파석을 주는 에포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로 사람들이 이제 편안하게 한 대륙에서 모두 임무를 수행하고 싶다 하면은 페이튼에 있는 에포나 3종을 많이 하십니다. 파수꾼들의 오랜 신비, 킨세라의 위령제, 검은 매들의 안식처, 이렇게 3개를 주로 하게 됩니다. 페이튼에서 이 3개를 받아서 수행을 하면은 솔직히 여기서 더 이동을 할 필요 없이 대륙 내에서 전부 임무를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이용하시는 곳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에포나 의뢰를 완료하면은 보상의 평판 포인트가 있죠. 이 에포나 구역별로 평판이 존재하는데 이게 한 번에 10씩 차오른다는 소린데요. 에포나에서 이제 평판 현황을 보시면은 모든 평판이 나오는데 총 12페이지 가량의 평판들이 있습니다. 본 캐릭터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명예의 돌파석을 깨다 보면은 다른 건 채울 틈도 없죠. 그래서 부캐릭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런 에포나 평판을 작업할 때 훨씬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게임사에서 점핑 이벤트를 한다, 뭘 한다, 뭘 준다 이러면은 꼭 챙겨서 에포나 평판을 올리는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호감도 액션인데요. 로스트아크에는 정말 많은 NPC들이 존재합니다. 그 NPC들마다 다 호감도가 존재하고요. 스펙에 도움을 주는 것들을 보상으로 주거나 혹은 골드를 주는 NPC들도 존재하죠.
NPC에게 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 기회가 5회가 주어지고요. 감정 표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똑같이 5회가 주어집니다. 한 회당 호감도 300이라고 해도 단순 계산을 하면은 거의 3000가량의 호감도를 올릴 수 있는데요. 이는 전설 호감도 1개 플러스 영웅 호감도 3개치만큼의 양을 하루에 제공을 해준다는 거니까 꾸준히 눌러주는 게 좋겠죠. 다양한 호감도 가이드가 여러 유튜브에 게시되어 있을 테니까 누구를 먼저 올릴지는 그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파푸니카에서 골드를 주는 NPC들 위주로 먼저 호감도를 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NPC들마다 요구하는 이제 호감도의 양도 다 차이가 나기 때문에 똑같이 호감도가 많이 있는데 그 만을 주면은 누구는 우호가 되는가 하면은 누구는 관심밖에 안 되고 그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 점은 꼭 미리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다음 설명드릴 거는 이벤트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로스트아크에 이벤트가 있는데 뭐 어디에서 뭘 받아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 경우에는 이제 왼쪽 위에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확성기가 보일 겁니다. 이걸 누르면은 이벤트가 이제 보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들어가셔서 내가 혹시 안 받은 보상 같은 게 있는가 확인을 해보시고 여기서 꼭 보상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설명드릴 거는 이제 모험섬인데요. 미니맵 아래에 나침반 아이콘이 있는데 프로키온의 나침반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은 오늘의 모험섬이라고 뜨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평일마다 오후 9시에, 그 주말에는 오후 2시에 한 번 더 열립니다. 각각 열리는 섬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제 내가 원한다고 해서 뭐 특정한 섬을 갈 수 있고 이런 건 아니고 그 하루에 주어진 섬에만 갈 수 있습니다. 기대의 모험 보상 같은 경우에는 여기엔 이제 뭐 명예의 파편이지만은 주로 골드를 주는 섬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돈을 벌고 싶다 하시면은 무조건 평일에는 오후 9시, 그리고 주말에는 오후 2시와 오후 9시 이 두 시간을 무조건 체크해서 무슨 섬이 열리고 가서 이제 보상을 먹고 또 섬의 마음도 획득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이제 주간 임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